달콤한 하모니의 맛. 로사가 칼라드레스를 지키는 룰루를 재우고 무대를 온통 퍼플 색깔로 만들어버렸습니다. 이에 질세라 쥬쥬와 아이린, 릴리까지 칼라드레스를 차지하려고 다툼이 벌어졌어요. 그 바람에 페인트를 뒤집어쓸 위기에 놓인 칼라드레스를 몸을 던져 구하는 룰루. 룰루의 활약으로 잘못을 깨달은 쥬쥬와 친구들이 엉망이 된 무대를 직접 칠하기 시작합니다.
얘들아, 오두막 지붕은 어떤 색이 좋을까?
아, 밝고 따뜻한 노란색이 어떨까?
음, 어, 어, 좀 심심한데?
그럼 노란색이랑 주황, 빨강색을 같이 칠하는 건 어때? 좀 더 따뜻해 보일 것 같은데?
그래, 그럼 심심하지도 않고 재미있는 지붕이 될 것 같아.
자, 노랑에 주황, 빨강. 좋았어. 룰루랄라루, 뚜뚜뚜뚜.
아, 다 모았다. 곡괭이 색깔은 뭘로 하지?
일곱 난쟁이니까 무지개 색깔은 어때?
<laughs> 좋은 생각이야.
아, 잠깐! 제발 내 곡괭이는 핑크로 부탁해.
어. 아치! 아유, 뭔지. 없어, 없어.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거의 다 뒤진 것 같은데 여긴 없는 것 같아.
비밀 공간도 문을 찾을 수가 없고. 어떡하지? 마녀님이 난리신데.
아무래도 학교 안에 있나 봐. 가자.
어.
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독특하고 멋진 것 같아. 나라면 오두막 지붕을 저렇게 칠하지 못했을 거야. 저 나무들도 난 그냥 녹색으로 칠했을걸?
오히려 그전보다 더 멋진 무대가 됐어. 모든 색깔들이 굉장히 잘 어울려.
색깔들이 서로를 도와서 더욱 예쁜 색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.
마치 우리처럼?
우리?
그래, 릴리 말이 맞아. 우리 이번에 정말 환상적인 호흡을 맞춘 것 같지 않니?
응.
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멋진 무대가 완성되지 않았을 거야.
그래, 이거야.
어?
이거라니?
시크릿 패드의 미션 말이야.
브라운 참, 달콤한 하모니의 맛?
이번 공연에 우리 모두에게 가장 필요한 게 이거야. 하모니.
그래, 맞아. 삐걱거림 없는 아름다운 하모니.
하모니, 하모니? 예쁜 말이네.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아.
그럼 아름다운 하모니가 이루어진 공연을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?
응?
어?
<laughs> 모두 안녕. 너희들 정말 열심히구나.
아, 테리다! 와, 정말 반가워. 초, 초콜릿. 음,
음, 정말 달콤해.
지금 우리에게 딱 필요한 에너지가 이거였어, 테리.
테리의 센스는 언제나 최고야.
너희들의 칭찬은 언제나 나의 에너지지. 아, 무대가 정말 멋진데?
좋은 생각이 났어.
응?
치링치링 치리링! 브라운 참 달콤한 하모니의 맛!
음, 정말 맛있다. 이렇게 오묘한 맛은 처음이야.
뭐랄까, 새콤하면서 고소하고 달콤한데 음, 쌉싸름해.
아, 아,
어?
음, 맛있어.
어? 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?
어, 어디 줘봐. 음, 음, 이상하네. 첫 맛은 상큼한 과일 맛이 났는데 지금은 구수한 누룽지 맛이야. 어, 어, 지금은 또 솜사탕 맛이 나. 어, 음.
근데 그 모든 맛이 정말 잘 어우러졌어. 우리 공연도 이 초콜릿처럼 멋진 조화를 이루면 정말 좋겠다.
그래, 그래.
바람의 요정 백설공주 화이팅! 화이팅!